위에서 단수가 잘 되잖아요. 물이 딱 끊어질 때 처마에 잘 맺히질 않고 딱 끊어지면서도 또 이 주전자 자체가 좀 작아요. 가볍습니다. 이 주전자는 좀 가벼운 주전자거든요. 아, 괜찮습니까? 바꿔주려고 했는데 어제 튜닝하면서 봤는데 주전자가 엉망이더라고요. 물때가 방향성이 엉망이라. 자, 조금 제가 물 주입이 빨랐어요 지금. 그쵸? 기다리질 않았습니다. 그러면 본 추출 구간 첫 번째 추출이 시작되는 시점에서 좀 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농도는 좋은데요. 그쵸? 농도, 눈으로 보는 농도 괜찮아요. 엘 투칸 parainema washed. 네, 농도 아주 마음에 들게 나오고 있습니다. 시간의 지연이 필요해 보입니다. 그리고 밖으로 이 농도도 좋죠. 이 농도랑 이 농도랑 비교해서는 이 농도가 좋죠. 그런데 이 커피가 시간의 지연을 통해서 좀 더 녹임이 진해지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더 느긋이 이 커피 여기에 기대감이 있으니까 이건 더 느긋이 가겠습니다. 느긋이. 이쪽은 조금 빠르게 진행해도 괜찮아요. 왜냐, 산미의 특징이 향에서 나타났기 때문에 그 향의 특징을 보다 살려주기 위해서 조금 빠른, 그러나 요거는 묵직하게 단향뿐만 아니라 복합적으로 굉장히 좋은 향들이 깊은 그 숨을 들이마실 때 그 향들이 아주 깊게 복합적인 향들이 함께 길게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. 사실 이렇게 첫 번째 이렇게 녹진하게 나온 첫 번째 커피 몇 방울의 만족도가 아침 커피를 마시면서 저한테 주는 뭐랄까요, 짜릿함이 있다고 해야 될까요? 이건 끝났네요. 그죠? 이건 더 이상 갓볶은 커피에서 내줄 수 있는 어떤 더 이상의 정보는 없을 것 같아서 마무리를 하고, 요걸 지연을 해서 지금도 물을 붓는 타이밍인데, 자, 여기서 손을 떼고 더 진득하게, 녹진하게 빼보겠습니다.
이쪽은 더 이상 기대할 것이 없다. 자, 그때는 뒤쪽을 확인하는 정도로 빠르게 모치대입니다. 김항우 대표님의 모치대. 느긋하게, 예, 이건 느긋하게. 이번엔 조금 더 확장 영역을 가져가 주고요. 그리고 안쪽에서 끝낼 때는 안쪽에서 이것도 느긋이 기다려서 마지막까지 빼보겠습니다. 이제 보여주는 것이 이제 이 거품층도 많고 더 이상 보여줄 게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 콩도 뒤쪽을 과감하게, 이 확인은 우리 쌤들 꼭 해주세요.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왜 해주셔야 되냐면, 나는 지연식 뜸들이기로 내려서 마신다 하더라도 우리 선생님들의 또